1600년 스코틀랜드에서 태어난 사무엘 루더포드. 그는 경건한 목회자였지만 영국 왕실과 국교회의 압박으로 섬기던 애너워스의 교회를 떠나 에버딘으로 유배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성도들을 향한 간절한 사랑과 성도의 영원한 안식을 향한 소망을 편지에 담기 시작합니다. 이 편지들은 훗날 모아져 루더포드의 편지라는 이름의 책이 되었고, 맥체인은 이 책을 거룩의 향기라 불렀으며 스펄전은 세상에서 가장 값진 책 중 하나라고 칭찬했습니다. 고난 속에서 태어난 그의 편지는 지금도 수많은 영혼을 위로합니다.
17세기 스코틀랜드 교회는 로마의 압력과 국가 권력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었는데, 그런 까닭에 성도들은 신앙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싸워야 했습니다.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한 한 목사 사무엘 루더포드. 그는 감옥과 재판 그리고 가정의 슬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붙들었습니다. 오늘은 루더포드가 캔무어 부인에게 보낸 편지를 바탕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의 사랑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루더포드는 교회의 현실을 불 속에 있는 떨기나무로 묘사합니다. 출애굽기 3장 2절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예, 모세가 목격했던 그 나무처럼 타는 듯 보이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 이들이 교회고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것입니다. 그에게 교회의 고난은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소망의 증거였습니다.
부인, 지금 교회는 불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왕과 권력자들이 또 거짓된 교사들이 우리를 꺾으려 달려듭니다. 그러나 두려워 마십시오. 떨기나무는 불타오르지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불 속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신부는 언제나 불 속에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불은 결코 그녀를 삼킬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 불길 속에서 주님의 임재가 더욱 빛나며 신부의 옷은 더 희고 정결하게 될 것입니다.
루더포드가 두 번째로 권면한 것은 성도가 그리스도보다 나은 삶을 바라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평탄한 길로 인도하지 않으실까 라는 성도들의 마음속 깊은 질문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질문에 단호히 답합니다.
부인, 우리 마음에 이런 의문이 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우리를 곧장 평안한 길로 순탄한 삶으로 이끄시지 않으실까? 그러나 부인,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으로 온전케 되셨는데 우리가 그분보다 더 나은 삶을 이 땅에서 누리려 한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일이 아니지 않을까요? 주님이 걸으신 길을 우리가 함께 걸어야 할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그분을 더욱 가까이 만나고 눈물 속에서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안락보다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고난이 더 큰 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루더포드가 세 번째로 권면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야말로 가장 유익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고난의 이유를 묻는 이들에게 비록 우리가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언젠가 천국에서 모든 것을 분명히 이해하게 될 것이라며 또 다른 광경을 펼쳐 보입니다.
부인, 지금 우리의 눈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습니다. 왜 질병이 찾아오는지, 왜 사랑하는 이를 잃는지, 왜 교회가 무너지는 듯 보이는지. 그러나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정당한 이유를 갖고 계십니다. 언젠가 우리가 저 영광의 해안에 발을 내딛고 끝없는 영광의 맑은 유리로 하나님의 지혜의 깊은 바다까지 바라보게 될 날이 올 것인데, 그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주님, 만약 당신께서 나를 달리 인도하셨더라면 나는 이 영광에 결코 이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 그러니 지금은 믿으며 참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주님이 선하심을 확신하며 바라봅시다.
고난은 끝이 아니라 더 큰 영광으로 인도하는 과정이라는 사실. 이것이 루더포드의 굳건한 확신이었습니다. 그의 네 번째 권면은 권면이라기보다 자기 고백이었습니다. 편지를 쓰던 무렵 루더포드는 깊은 개인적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는 오랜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자신도 3달 넘게 열병에 시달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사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희 아내는 고통의 세월 끝에 주님의 품으로 갔습니다. 제 몸 또한 오랜 열병으로 약해졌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제게 허락하신 날마다 저는 여전히 강단에 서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설교하는 것이 숨이 차고 힘겹지만 그 순간에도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위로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매를 들고 오시든 면류관을 가지고 오시든 그분이 친히 오신다면 그것이 제게는 복입니다. 오히려 병든 자리에 누워서라도 주님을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이 건강을 누리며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런 까닭에 저는 오늘도 찬양합니다. 예, 고통 중에도 주님은 제 힘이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루더포드는 성소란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라며 교회에 관한 성경적 가르침을 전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성도들의 가장 깊은 위로를 성소에서 찾았던 건데, 그것은 예루살렘의 돌로 지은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었던 것입니다.
부인, 많은 이들이 성소를 멀리 보이는 건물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참 성소는 주님 자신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모시고 산다면 어디서든지 우리는 성소 안에 있는 것이고 그런 우리가 성소인 것입니다. 주님은 포로된 이스라엘에게 내가 잠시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목회의 위로가 끊어진 듯 보일지라도 그분이 친히 우리의 성소가 되시니 부인은 홀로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소로서 늘 함께하심을 믿으십시오.
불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교회. 그리스도보다 나은 삶을 바라지 않는 믿음. 영광의 유리로 드러날 하나님의 지혜. 눈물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사명. 그리고 성소 되신 예수 그리스도. 1630년 6월 26일 루더포드가 보낸 이 편지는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있는 위로와 도전이 됩니다.
사랑하는 부인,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싸워 이기십시오. 지금은 홀로 있는 것 같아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늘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